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한전 적자가 30조 전망이다. 어쩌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한전의 적자가 30조 전망이다라는 거예요. 네, 석탄 가스값, 네, 반영 때는 전기료 추가 인상을 해야 한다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물가가 6%대로 오르고 있는 이러한 시점에 이 한전, 이게 참 문제입니다. 이게 우리나라 공공기관들이 이게 만약에 일반 민간기업이었으면은요, 아니 이거 몇 대가 거지가 되는 겁니다, 이거. 그러니까 내 돈 아니다, 내 거 아니다, 어차피 국민이 책임진다, 나는 임기만 끝나고 잘 먹고 잘 살면 된다, 이런 사고를 갖는다면은 이 대한민국이 결국에는 이 나라가 아니라 도둑놈 소굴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지금 이 전기료가 오른다 그래가지고 한 달 전기요금이 100만 원이 넘는다라는 거예요. PC방, 노래방 등 소상공인들은 울상이다. 참 이 소상공인들은 코로나 때문에 3년 동안 그 고통을 받았는데 이제 코로나 집합금지라든지 이런 게 좀 끝날 때 돼가지고 이제 좀 뭔가 살 수 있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나라를 망쳐놓은 정치인들하고 이 공공기관, 공무원들, 이거 책임을 반드시 물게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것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지금도 공공기관, 공무원들, 은행, 각종 비리 횡령 사건들이 터지고 있는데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한전 부지 판돈 10조 원 어디로 갔을까? 부실 책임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나라 돈이 이게 국민의 돈이고 가장 무서운 돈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, 이 나라 돈이 이게 공금이 제일 무서운 돈이거든요. 우리가 무슨 뭐 하다못해 개 모임을 해도 그 공금이다 그러면은 그 돈은 가장 무서운 돈입니다, 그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 돈은 국민 돈도 아니고 눈먼 돈이다, 누가 가져가는 게 먼저다, 이런 식의 사고를 갖는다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참 심각한 문제고요. 요즘에 뭐 공공기관들, 은행, 공무원들, 각종 기관에서 이러한 비리 문제들 계속 터지고 있는데, 대한민국에 진짜 희망이 있을까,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이거 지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도 뭐 고갈이 가까워졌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책임지는 사람 한 사람 없지 않습니까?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. 의료보험도 이게 의료보험을 많은 국민들이 매달 크게 부담을 하고 있는데 이 돈이 어디로 흘러들어가고 있는가? 누가 수혜를 보고 있고 누가 특혜를 보고 있는가? 이거 진짜 우리가 깊이 있게 조사하고 뭔가 이 대대적 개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시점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